트롯 팬들의 뜨거운 투표가 화제다. 가장 잘생긴 남자 트롯 가수를 뽑는 이벤트가 열렸다. 팬들은 외모와 무대 매너를 기준으로 투표했다. 결과는 모두를 놀라게 한 예상치 못한 순위였다. 트롯은 이제 단순한 장르가 아니다. 젊은 팬들까지 사로잡은 문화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이 투표는 트롯 가수들의 외모에 주목했다. 그들의 매력은 무대를 넘어 팬들의 마음을 흔든다. 임영웅부터 김용빈까지 스타들이 총출동했다. 과연 누가 1위를 차지했을까? 이 명단은 팬들의 사랑을 증명한다. 이제 10위부터 순위를 공개한다. 10위는 최수호. 1994년생에 떠오르는 트롯 스타다. 그의 서글서글한 미소는 팬들을 매료시킨다. 최수호는 현역가왕에서 강렬한 인상을 남겼다. 그의 부드러운 외모는 무대에서 빛난다. 그의 단정한 헤어스타일은 젊은 팬들의 사랑을 받는다. 트렌디한 패션도 그의 매력 포인트다. 사랑이야는 그의 대표곡으로 큰 인기를 끌었다. 그는 감성적인 음색으로 관객을 사로잡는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눈빛을 최고로 꼽는다. 최수호는 무대 위의 천사라는 평이 많다. 그는 지역 행사에서도 큰 호응을 얻는다. 그의 친근한 이미지는 팬덤을 확장시켰다. 최수호는 일본 팬미팅에서도 주목받았다. 그의 외모는 국경을 초월하는 매력을 가졌다. 그의 순위는 팬들의 열정을 보여준다. 그는 트롯계의 새로운 꽃미남으로 평가된다. 9위는 진해성. 1984년생의 베테랑 트롯 가수다. 그의 강렬한 눈빛은 무대를 장악한다. 진해성은 현역가왕에서 카리스마를 뽐냈다. 그의 남성적인 매력은 팬들의 심장을 뛴다. 그의 수트 스타일은 세련된 이미지를 완성한다. 무대 위 그의 에너지는 폭발적이다. 보약 같은 친구는 그의 대표곡이다. 그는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사랑받는다. 팬들은 그의 터프한 매력을 좋아한다. 진해성은 무대의 제왕시라는 댓글이 많다. 그는 콘서트에서 팬들과 적극 소통한다. 그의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진해성은 지역 축제의 단골 게스트다. 그의 외모와 노래는 관객을 열광시킨다. 그의 순위는 그의 꾸준한 인기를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듬직한 존재다. 8위는 손빈아. 1987년생의 감성적인 트롯 가수다. 그의 부드러운 미소는 팬들을 녹인다.
손빈아는 미스터트롯 3에서 주목받았다. 그의 청순한 외모는 독보적인 매력을 뽐낸다. 그의 캐주얼 패션은 젊은 층에 어필한다. 무대 위 그의 섬세한 표정은 감동을 준다. 바람이 분다는 그의 대표곡으로 사랑받는다. 그는 깊은 감정으로 노래한다. 팬들은 그의 맑은 피부를 칭찬한다. 손빈아는 트롯의 요정이라는 평이 많다. 그는 팬미팅에서 따뜻한 모습을 보여준다. 그의 친화력은 팬덤을 키웠다. 손빈아는 일본에서도 큰 사랑을 받는다. 그의 외모는 아시아 팬들의 취향을 저격한다. 그의 순위는 그의 순수한 매력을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보석으로 불린다. 7위는 정동원. 2007년생의 트롯 신동이다. 그의 귀여운 외모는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정동원은 미스터 트롯에서 천재성을 보여줬다. 그의 성숙한 매력은 나이를 초월한다. 그의 깔끔한 교복 스타일은 상큼하다. 무대 위 그의 에너지는 관객을 열광시킨다. 보릿고개는 그의 대표곡으로 큰 인기다. 그는 어린 나이에 깊은 감성을 전한다. 팬들은 그의 맑은 눈동자를 사랑한다. 정동원은 미래의 트롯 황제라는 평이다. 그는 방송에서 밝은 에너지를 뿜는다. 그의 순수함은 팬들의 보호 본능을 자극한다. 정동원은 일본 팬들 사이에서도 화제다. 그의 외모는 세대를 아우르는 매력을 가졌다. 그의 순위는 그의 잠재력을 보여준다. 그는 트롯계의 샛별로 주목받는다. 6위는 장민호. 1977년생의 트롯계의 멋쟁이다. 그의 성숙한 매력은 팬들을 설레게 한다. 장민호는 미스터 트롯에서 큰 사랑을 받았다. 그의 단정한 외모는 신뢰감을 준다. 그의 세련된 수트 패션은 완벽하다. 무대 위 그의 카리스마는 관객을 압도한다. 남자는 말합니다는 그의 대표곡이다. 그는 호소력 있는 음색으로 감동을 준다. 팬들은 그의 깊은 눈빛을 좋아한다. 장민호는 트롯의 귀공자라는 댓글이 많다. 그는 콘서트에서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한다. 그의 따뜻한 마음은 팬덤을 키웠다. 장민호는 지역 행사에서도 큰 호응을 얻는다. 그의 외모는 중년 팬들의 이상형이다. 그의 순위는 그의 성숙한 매력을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든든한 기둥이다. 5위는 김호중. 1991년생의 트롯계의 로맨티스트다. 그의 부드러운 미소는 치명적이다. 김호중은 미스터 트롯에서 폭발적 인기를 얻었다. 그의 꽃미남 외모는 팬들을 매혹한다.
그의 클래식한 패션은 우아하다. 무대 위 그의 감성적인 연기는 눈물을 자아낸다. 만개는 그의 대표곡으로 큰 사랑받는다. 그는 오페라와 트롯을 조화시켰다. 팬들은 그의 고운 피부를 칭찬한다. 김호중은 트롯의 왕자라는 평이 많다. 그는 팬미팅에서 팬들과 깊이 교감한다. 그의 진심은 팬들의 마음을 움직인다. 김호중은 일본에서도 큰 인기를 끌었다. 그의 외모는 글로벌 팬들의 취향을 저격한다. 그의 순위는 그의 로맨틱한 매력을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아이콘이다. 4위는 박서진. 1995년생의 트롯계의 샛별이다. 그의 시원한 이목구비는 팬들을 사로잡는다. 박서진은 현역가왕에서 스타덤에 올랐다. 그의 건강한 매력은 무대를 빛낸다. 그의 캐주얼한 패션은 트렌디하다. 무대 위 그의 파워풀한 에너지는 관객을 열광시킨다. 바람은 그의 대표곡으로 큰 인기다. 그는 시원한 음색으로 사랑받는다. 팬들은 그의 선한 미소를 좋아한다. 박서진은 트롯의 햇살이라는 댓글이 많다. 그는 방송에서 유쾌한 매력을 뽐낸다. 그의 친근함은 팬덤을 확장시켰다. 박서진은 지역 축제의 단골 초청 가수다. 그의 외모는 젊은 팬들의 마음을 훔친다. 그의 순위는 그의 밝은 에너지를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미래다. 3위는 이찬원. 1996년생의 트롯계의 국민 오빠다. 그의 따뜻한 미소는 팬들의 심장을 뛴다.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에서 전국적 사랑을 받았다. 그의 단정한 외모는 신뢰감을 준다. 그의 깔끔한 셔츠 스타일은 세련되다. 무대 위 그의 밝은 에너지는 관객을 매료시킨다. 진또배기는 그의 대표곡으로 큰 인기다. 그는 흥겨운 무대로 팬들을 열광시킨다. 팬들은 그의 맑은 피부를 칭찬한다. 이찬원은 트롯의 보물이라는 평이 많다. 그는 방송에서 다재다능한 매력을 보여준다. 그의 친화력은 팬덤을 키웠다. 이찬원은 일본 팬미팅에서도 큰 호응을 얻었다. 그의 외모는 아시아 팬들의 사랑을 받는다. 그의 순위는 그의 따뜻한 매력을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중심이다. 2위는 임영웅. 1991년생의 트롯계의 황제다. 그의 깊은 눈빛은 팬들의 마음을 흔든다. 임영웅은 미스터 트롯에서 전설을 썼다. 그의 부드러운 외모는 세대를 아우른다. 그의 심플한 패션은 우아하다. 무대 위 그의 감성적인 무대는 눈물을 자아낸다.
이제 나만 믿어요는 그의 대표곡이다. 그는 깊은 감정으로 노래한다. 팬들은 그의 따뜻한 미소를 사랑한다. 임영웅은 트롯의 신지라는 댓글이 많다. 그는 콘서트에서 팬들과 진심으로 교감한다. 그의 헌신은 팬덤을 단단하게 만들었다. 임영웅은 일본과 미국에서도 주목받는다. 그의 외모는 글로벌 팬들의 취향을 저격한다. 그의 순위는 그의 압도적인 인기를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전설이다. 1위는 김용빈. 1992년생의 트롯계의 다크호스다. 그의 꽃미남 외모는 모두를 놀라게 했다. 김용빈은 미스터 트롯 3에서 우승을 차지했다. 그의 청순한 매력은 팬들의 마음을 훔쳤다. 그의 세련된 재킷 스타일은 트렌디하다. 무대 위 그의 감미로운 음색은 관객을 사로잡는다. 선아야는 그의 대표곡으로 큰 사랑받는다. 그는 감성적인 연기로 무대를 장악한다. 팬들은 그의 맑은 눈동자를 칭찬한다. 김용빈은 트롯의 왕자라는 평이 많다. 그는 공황장애를 극복한 이야기로 감동을 줬다. 그의 진심은 팬들의 심장을 울린다. 김용빈은 일본에서 폭발적 인기를 끌었다. 그의 외모는 아시아 팬들의 이상형이다. 그의 1위는 예상치 못한 결과였다. 그는 트롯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올랐다. 20위는 트롯계의 외모 끝판왕이다. 그들의 매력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최수호의 따뜻한 미소는 무대를 빛낸다. 그의 친근함은 팬덤을 키웠다. 진해성의 강렬한 카리스마는 독보적이다. 그의 무대는 관객을 열광시킨다.